루카 안녕하세요, 우룩입니다. 드디어 무신사 블프가 시작되었는데요. 기대하고 기다렸던 만큼 괜찮은 가격대로 득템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더라고요. 그렇다고 홧김에 구매하고 손이 자주 안 가면 손해일 경우가 많으니까 제가 합리적인 소비할 수 있게끔 아이템들을 쏙쏙 집어줄 테니까 이 영상을 참고해서 현명한 소비하기 바랍니다. 일단 타임 특가는 존버하지 않는 이상 금방 품절내는 경우가 많아서 하루 특가랑 시그니처 특가 아이템들 추천해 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에서 십일월 이십오일 하루 특가 때 보면 좋은 아이템은 후브스의 코이찬 스노우 집업 니트 아이보리입니다. 저는 그레이 색상을 갖고 있는데 이 코이찬 패턴들이 짜치지 않고 가볍게 걸치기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아이보리 컬러는 연말 크리스마스 코디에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오만 원대면 정말 가성비 좋게 나온 아이템이니까 꼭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필루미네이트 투웨이 에센셜 후드 집업 그레이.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그레이 후드가 이만 원대면 벌써부터 뽕 뽑을 아이템일 것 같지 않나요? 이미 충분히 인증된 아이템으로 오버한 핏감을 가진 국밥 같은 후드 집업을 아직도 갖고 있지 않다면 이참에 득템해보시기 바랍니다. 겨울에 아우터 이너로 자주 활용하게 될 아이템이 될 테니까 후회 안 하시게 될 거예요. 톤즈의 레이어드 패딩 후드 마원 자켓 그레이시 카키. 오만 원대 마원 자켓 정말 귀하지 않나요? 이 후드 레이어드 디자인은 이제 유행이라기보단 기본 아이템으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두고두고 막 꺼내 입기 좋은 아이템으로 할인할 때 이런 그레이시 카키 컬러를 도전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서 바로 픽해왔습니다. 컬러감 자체만으로도 코디 완성도를 올려줄 아우터로 정 사이즈보다는 좀 오버하게 착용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때 눈여겨보면 좋은 아이템은 인사일런스의 솔리스트 캐시미어 코트 블랙입니다. 울 팔십에 캐시미어가 이십 퍼센트나 들어갔는데 십오만 원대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져갈 수 있는 코트라 고민 없이 바로 픽하게 됐어요. 워낙 옷을 잘 만드는 브랜드로 검증이 된 곳에서 나왔으니까 연말 데이트 코디에 툭 걸쳐주고 목도리까지 매주면 데이트 무조건 성공하게 될 거예요. 아직까지 코트를 안 산 분은 진짜 이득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때 보면 좋은 아이템은 르마드의 울 오버핏 브이넥 니트 네이비입니다. 일단 이 네이비 컬러감 자체만으로도 감성있게 잘 빠진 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특히 브이넥이 깊게 안 파져서 부담없이 데이트 코디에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집에 너무 블랙 계열이 많다면 이번 기회에 이런 네이비 컬러로 은은하게 포인트를 줘도 한층 더 멋스럽게 연출하기 좋으니까 꼭 한번 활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 때 보면 좋은 아이템은 수아레의 울 불크 bomber 자켓 브라운입니다. 오만 원대 울 블루종 정말 귀합니다. 근데 디자인도 심플한 듯 하면서 고급지게 나와서 정말 이쁘더라고요. 거기에 이런 밝은 브라운 톤마저 세련된 느낌을 줘서 절대 오만 원대에 나올 수 없는 퀄리티를 보여줘서 감탄하면서 픽하게 됐는데요. 여친이 없어도 이 아이템으로 코디하면 생기게 될 거예요. 그만큼 호불호 없으면서 은은한 고급짐을 가진 이 울 블루종을 이럴 때 꼭 득템해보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때 보면 좋은 아이템은 어반디 타입의 커브드 레글런 windbreaker charcoal입니다. 이렇게 추운데 무슨 바람막이냐고 할 텐데 삼만 원대면 쟁여놓아도 충분히 값어치를 할 것 같아서 바로 픽하게 됐는데요. 평소 스트리트하게 입는 걸 좋아한다면 맨투맨 이너로 유니크하게 활용하기도 좋고 날 풀리면 진짜 자주 손이 갈 아이템이 될 것 같아서 후회 안 할 바람막이로 보고 가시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어반디 타입의 나일론 무스탕 블루종 블랙. 아니 어반디 타입이 할인율이 전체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무스탕 블루종도 보면 절대 사만 원에 나올 수 없는 퀄리티인데 이번에 정말 이 갈고 할인율 때리는 것 같아요. 저희한테 정말 thank you죠. 지금도 충분히 입기 좋은 아우터로 은은하게 카라 부분이 포인트가 돼서 코디 활용도도 좋아 충분히 뽕 뽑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로콜 디스트 모먼트 스노우 와플 후드 집업 네이비. 딱 봤을 때 확실히 흔하지 않은 원단과 디자인으로 나온 후드 집업으로 저도 모르게 홀려서 픽하게 된 아이템인데요. 자세히 봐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앞에 자수 디자인이 과하지 않고 은은하게 포인트가 돼서 유니크한 후드 집업으로 입어주기만 해도 확실히 남들과 다른 아우라로 연출하기 좋을 것 같아서 진짜 추천드립니다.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 때 보면 좋은 아이템은 브라운 브레스의 라이트 다운 후드 점퍼 블랙입니다. 아마 금방 품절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바로 픽하게 됐는데요. 이 브라운 브레스 로고가 눈에 확 띄지 않고 은은하게 보여지는 게 오히려 매력있는 패딩이어서 막 꺼내 입기 좋은 패딩으로 아직 패딩을 안 샀다면 진짜 추천드립니다. 입어주기만 해도 스트리트한 감성까지 느낄 수 있어서 후회 없는 소비가 될 거예요. 파브레가의 카일리 체크 셔츠 다크 네이비. 제가 갖고 있는 셔츠 중 하나로 좀 얇긴 얇은데 이게 은근 이너로 포인트 주기 좋아서 꼭 소개해주고 싶었어요. 체크 패턴 자체가 은은하게 들어가서 확실히 단색 셔츠보다 레이어드 했을 때 센스 있어 보이게 연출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요즘도 정말 잘 활용하고 있어서 할인할 때 꼭 득템해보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일일 일요일 때 보면 좋은 아이템은 민더 워드로브의 헬로 월드 러브 후드티 그레이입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아이템인데 프린팅 자체가 살짝 크랙된 느낌으로 디자인돼서 은은한 빈티지한 느낌이 좋았고 특히 이 프린팅이 뭔가 과하지 않게 귀염귀염하게 코지하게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 만듦새도 보면 전부 삼 분 봉제로 튼튼하게 제작돼서 두고두고 오래 입기 좋은 후드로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기모는 아닌데 고중량 헤비줄이 원단으로 나와 핏감을 정말 잘 잡아줘서 만족도가 높은 후드 중 하나였어요. 십이월 이일 월요일 때 보면 좋은 아이템은 키미어의 텍스처 오픈 카라 숏자켓 차콜입니다. 지금 입기엔 좀 얇을 수가 있는데 가격 봤나요? 이만 원대면 충분히 소비할 가치가 있을 것 같아서 고민 없이 픽하게 되더라고요. 적당히 미니멀한 느낌과 나일론 원단을 맛깔나게 잘 풀어낸 아이템으로 날 풀리면 유행 안 타고 가볍게 걸치기 좋을 것 같아서 장바구니에 슬쩍 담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인사일런스의 워시드 몰스킨 마온 카키 그레이입니다. 이 상품은 예전부터 눈여겨본 아우터 중 하나였는데요. 컬러감 자체가 굉장히 매력 있었고 이 몰스킨 원단감이 주는 감성이 흔하지 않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거기에 이런 디자인마저도 합격인 제품으로 입어주기만 해도 멋스럽게 연출하기 좋을 것 같아서 할인할 때 한번 보고 가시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십이월 사일 수요일 때 보면 좋은 아이템은 드랙의 더블 요크 데님 후드 집업 블랙입니다. 데님으로 나온 bomber 자켓인데 이 리벳으로 웨스턴 느낌의 디자인이 상당히 유니크해서 바로 픽하게 됐습니다. 그냥 툭 걸치기만 해도 힙해지게 만들어주는 아우터로 이 정도 디자인에 육만 원대로 득템 가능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은은하게 힙한 감성으로 연출하고 싶은 분께 꼭 추천드리는 아우터로 장바구니에 저와 같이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팔루미네이트의 더즌 섹션 sweat 팬츠 브라운입니다. 뻔한 sweat 팬츠가 아니어서 바로 픽하게 된 아이템인데요. 이 은은한 절개 디자인이 유니크하게 다가왔고 색감도 흔하지 않은 브라운 컬러라서 꼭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가볍게 툭 입어줬는데 은은한 감성이 한층 더 코디 완성도를 올려줄 아이템으로 이만 원대면 충분히 소비할 가치가 있으니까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시그니처 특가 때 보면 좋은 아이템 다섯 가지를 빠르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탠다드 베이지 긴팔 티셔츠 투팩. 이너티의 정말 강자라고 할 수 있죠. 저도 이미 갖고 있는 아이템인데 이너로 막 입기 좋은 티셔츠를 찾고 있었다면 이겁니다. 진짜 가져가세요. 원단이 막 엄청 좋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이너로 가볍게 막 입기 정말 좋아서 두 팩이 이 가격이면 가성비가 정말 좋게 나왔으니까 아직 안 입어보셨다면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세터 리벳 아플리케 포켓 후드. 세터 후드가 팔만 원대면 정말 귀하죠. 요즘 세터 옷값이 살짝 오르긴 했는데 <clears throat> 그래도 이번 무진장 세일로 할인율이 괜찮게 나와서 픽해보았습니다. 컬러도 정말 다양하게 나와서 취향에 맞게 고르시는 재미도 있고 커플 후드티로 연인끼리 선물해줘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브라운, 오가닉 블랙, 그리고 클래식 그린, 그리고 바닐라 크림 이 네 가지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노매뉴얼의 crop hairy 니트 grass green입니다. 이건 컬러감이 진짜 여기서만 볼 수 있는 매력적인 니트인 것 같아요. 은은한 헤어감 있는 원단이 확실히 노매뉴얼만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니트여서 포인트형 니트를 찾고 계셨다면 꼭 한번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실물 색감이 훨씬 이쁘더라고요. 네 번째는 디미트리 블랙의 포시즌 에센셜 피그먼트 후드 집업 차콜 그레이입니다. 이건 핏감도 이쁜데 은은한 피그먼트 색감마저 이뻐가지고 진짜 국밥처럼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단돈 삼만 원이면 이건 진짜 거저주는 느낌이라 고민 없이 장바구니에 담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남녀 상관없이 정말 막 입기 좋고 핏감까지 정말 잘 챙긴 후드 집업으로 이럴 때 꼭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커스텀 어클락의 커브드 투웨이 항공 패딩 점퍼입니다. 오만 원대에 이렇게 빵빵한 항공 점퍼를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미친 것 같더라고요. 원래 팔, 구만 원대에 판매하는 건데 할인율이 정말 좋게 나왔더라고요. 지금부터 국밥처럼 입기 좋은 아우터로 꼭 한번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빵빵함 덕에 체온 보완도 해주는 항공 패딩으로 활용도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다크 그레이랑 카키가 제일 눈이 가더라고요. 한번 참고해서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신사 세일 중에 스물한 가지 아이템을 쏙쏙 뽑아서 보여드려봤는데 어떠셨나요? 이번 쇼핑 때 도움이 좀 될 것 같지 않나요? 확실히 이렇게 할인할 때는 유행 안 타고 자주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든지 아니면 도전하고 싶은 아이템이 있었는데 가격 때문에 구매하지 못해서 이번 기회에 입어보는 그런 아이템들로 정말 신중하게 추려봤는데요. 조금이나마 현명한 소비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십일 일간 무신사 블프가 진행된다고 하니까 좋아요 눌러놨다가 틈틈이 이 영상을 챙겨보시면 정말 뿌듯하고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설명란에 잘 정리해 두었으니까 쇼핑할 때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우룩이었습니다.